안녕하세요. 펭귄펭귄 채널의 펭귄 펭귄입니다. 오늘 날씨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어, 지금 네, 해외 뉴스를 보면은 유럽이랑 미국이랑 너무너무 너무 덥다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우리는 지금 덥죠. 더운데 그래도 폭염은 아니잖아요. 유월 말 정도에 엄청 많이 많이 더웠었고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어, 네, 미국에 있는 사람이랑 좀 얘기를 해보면 날씨 얘기를 누구 진짜 <laughs> 다들 날씨 얘기를 해요. 아무튼 근데 어, 여기 보면은 음, 제목을 보면은 네, Nation broils, broils, 예, broil이죠. 아이고, 펜 떨어졌다. 어, 네, broils under historic heat wave라 그러는데 저 broil은 삼 인칭이라서 s가 붙은 거고 broil은 사실 바베큐 할 때 많이 쓰거든요. 여기 지금 단어가 보이시나요? Broil 하면 석쇠 그릴에 달구다 굽다 바베큐 딱 나오죠. 예, <laughs> 예시를 봐도 네, 보면은 네, fish를 생선, 그 다음에 소세지 뭐 이런 거 할 때 broil을 쓴단 말이죠. 음, 일단 한번 뉴스를 한번 들어볼게요.
Tonight, an unbearable heat wave.
근데 엄청 이제 더운 얘기를 하는데
Records primed to be smashed.
I feel like I'm on the sun.
Nearly
<laughs> 저 꼬맹이가 그러죠. I feel like I'm on the sun 이러죠. 그러니까는 자기 지금 태양 위에 서 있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저게 지금 무슨 말이냐면 이백 밀리아, 이백 million이라면 million이 백만이잖아요.
two hundred million
여기 이백 million이라 그러면 이백 million이라고 하면 저기 이억이거든요. 네. <laughs> 구십 도 저거 당연히 화씨죠. Fahrenheit 화씨인데 화씨인데 일단 볼게요. 이억이 넘는 사람들이 지금 암튼 네, 저 정도다. 구십 도. 네.
people experiencing highs today above ninety degrees, forty million above triple digits.
화씨로. 그 다음에 이제 네, above를 쓰죠. 오, 저기 나왔죠. 지금 사십 사십 million이라고 했죠.
So
사십 million이 얼마냐면 사천만이 넘는 거거든요. 사천만이 넘는 사람이 지금 네, 백 도. 네, 화씨예요. 섭씨 아니에요. <laughs> 섭씨 백 도면 물이 보글보글 끓는 거고, 음, 아무튼 지금 화씨를 얘기하고 있는데, 네, triple digit이라 그러죠.
triple digits. Some parts of the U S reaching supremely sweltering levels.
Triple digit. 그러고 여기, 여기 보, 네, 완전 이글이글 끓고 있는데,
Parts of California, the Central Plains, and Texas, with highs ranging from one oh five to one thirteen.
네, 지금 이 얘기를 해요. 백오 and 그 다음에 백십삼이라고 얘기하죠. 저거를 나이, 어, 저기 지금 보면은 백오 도, 그 다음에 백십삼 도를 백오라고 그러죠. 저 미국에서 틀리게 잘 말하는 게 아니라 <laughs> 원래 우리가 배우기를 백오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백십삼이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백오라고 그러죠. 그게 저거 오라고 얘기하는 건 사실 왜 우리가 음, 여행 회화, 여행 갈 때 회화, 영어, 영어 회화 이제 그런 거 배우다 보면은 방 번호 뭐 구백오 호다, 뭐 사백칠 호다 막 그렇게 얘기할 때 오, 이게 영이 들어가는 거 오라고 발음한다, 오라고 얘기해야 된다라고 배운 적 있지 않나요? <laughs> 네, 근데 여기서도 보면은 백오라고 그러죠. 네, 두 자리씩 끊어서 이렇게 세 자리일 때 그냥 띄어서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음.
그리고 하나 더 볼게요. 여기도 지금 날씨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얼마나 덥냐면, 어, 네, 지금 그 여기 보면은 height today라고 하면 이게 최고 기온을 얘기한 거거든요. 최고 기온을 저 지역별로 얘기를 한 건데, 어, 왜 우리도 최저 기온이 있고 최고 기온이 있잖아요. 그 하루 일 하루 중에. 네, 그래서 보면은 여기 지금 평균이 구십사라고 하는데, 네, 레코드는 레코드는 이제 그거죠. 그, 어, 기록. 기록이 백구 도였다. 근데 지금 네, average가 구십사였다, 평균. 근데 지금 보면 다 백, 백, 백이 넘죠. 어, 일단 한번 볼게요. 이 사람은 뭐라고 하나?
It's not just our daytime highs, even our overnight lows tonight are going to struggle.
어, 어, 깜짝아. 이건 밤이, 밤이고 아까
Temperatures around one twelve, one fourteen.
백십이, 네, 백십이, 백사십이라고 얘기하죠. 네, 이게 지금 더운 거니까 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음, 대체 triple digit heat은 뭐고, 네, triple digit은 뭐고, 네, 화씨가 어떻게 되나? 백 도가 뭐길래 얼마나 되길래 다들 그렇게 얘기를 하나? 백 도는 네, 화씨 백 도를 이렇게 보면요. 삼십칠 점 칠칠칠칠칠칠. 그러니까는 우리 몸 사람 체온보다 조금 더 높은 정도예요. 살짝 더 높으니까 사람들이 이제 몸보다 이제 뜨거우니까 이제 어 힘든 거죠. 노약자라든가 뭐 아이들, 어린 아니 어린이들, 그다음에 뭐 노약자들 아니면 좀 몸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은 면역이 떨어지신 분들은 이제 저럴 때 조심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triple digit이라면 세 자리가 딱 됐을 때 triple digit이라 그러고 그러면 이제 얘네도 이제 그 alert weather이라고 해서 위험 정도를 나타내거든요. 어, 세 자리. 백 도가 넘어가는 거를 세 자리라고 얘기를 하는데 음, 재밌는 게 우리는 화씨를 안 쓰고 섭씨를 쓰잖아요. 섭씨를 쓰는 나라에서는 이제 사실은 영도가 어, 영도가 물이 어는 점이고 백 도는 물이 끓는 점이잖아요. 물의 기준인 거죠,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근데 어, 미국에서는 화씨를 쓰는데 사실 화씨를 쓰는 나라가 많지는 않아요. 미국 말고 뽑으라 그러면 미얀마하고 또 두 개 더 있었는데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아무튼 미국 말고는 쓰진 않아요. 캐나다는 어 공식적으로는 섭씨를 쓰는 게 맞는데 말을 할 때 대화할 때 얘기를 해보면은 섭씨도 쓰지만 화씨를 많이 써요, 사실은. 그래서 이제 뭐 공식적으로는 이렇게 쓰자라고 해놓고서는 사실은 두 개 다 둘 다 이제 허용하는 분위기 좀 그런 건데 음, 사진 한 장 보여드릴게요. 음, 이거는 제가 어 보이시나요? 아이고, 화면을 어떻게 어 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칠 일에 제가 알래스카에 있었거든요. 그때 찍은 사진인데 음, 이게 밖에 집 밖에 있는 온도계인데요. 이제 화씨죠, 당연히 여기서는 화씨가 나오고 불이 왜 꺼지지? 화씨가 나오는데 어, 네. 화씨가 밖에 큰 숫자고 네, 섭씨가 안에 있는 작은 숫자인데 보면은 얘네 이제 영도가 우리가 생각하는 영 도가 뭐 십, 영하 얼마야? 아, 좀 그러네. <laughs> 아무튼 제가 느끼는 거는 이 섭씨가 아니라 화씨가 이 영 도가 여기 나오는 이 영이 화씨 영이 영하 십칠 점 몇 뭐 이렇거든요. 그러니까는 아, 정말 좀 춥다고 누-, 누구나 춥다고 느끼는 정도? 그 다음에 백 도, 백 도는 아까 나왔던 저, 어, 진짜 위험한 정도, 누구나 체온보다 조금 더 높은 백 도가 삼십칠 점 몇 정도? 그거가 백 도이고, 그래서 좀 더 사람 기준이지 않나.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제가 뭐 막 찾아보고 그건 아닌데요. <laughs> 이 사진 제가 그때 왜 찍었냐면, 음, 한번 보세요. <laughs> 몇 도인지. 네. 우리 섭씨로 따지면 영하 사십 도에 가깝죠. 삼십육 점 칠 도, 칠 도 막 이 정도, 이 정도고, 네, 화씨로도 마이너스 사십 가까이 가죠. 이게 웃긴 게 영하로 떨어지면은 점점 점점 이제 섭씨나 화씨나 그렇게 크게 차이 안 나는데, 이제 올라가면 고온으로 갈수록 숫자가 이제 크게 다르고 크게 차이가 나고, 아무튼 너무너무 추워서 기록적으로 우리나라, 어, 우리나라가 쓰는 섭씨 기준으로 마이너스 삼십칠 도 정도 돼서 제가 찍어봤거든요. 그날 아침에. 그러니까 아래에서 찍은 거라서 이게 문 옆에 있는 거라서 <laughs> 어, 약간 좀 육 도 같아 보이긴 한데 거의 칠 도였어요. 그날 온도계는. 어, 아무튼 알래스카 완전 눈. <laughs> 아, 네. 오늘은 펭귄 펭귄이 오랜만에 해외 뉴스 보다가, 네, 영어 얘기할, 영어로 세 자리 얘기할 때, 네, 세 자리 얘기할 때 백십이라고 얘기하는 거. 그냥 백십이가 아니라 그냥, 네, 그냥 원으로 이렇게 세 자리에서 두 자리를 딱 끊어서 얘기하는 거. 음, 그 다음에 triple digit이 뭐냐? Triple digit 얘기할 때는 세 자리로 넘어가는 거, 백 도가 넘어간다. 사람 체온보다 조금 더 뜨겁다. 그래서 이제 어, 힘들다. 그렇게 얘기할 때 triple digit heat이라고도 하고 weather이라고 하고 temperature라고도 얘기하는 triple digit temperature, triple digit heat. 뭐 아무튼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 네. 아, 네. 그럼 <laughs> 안녕할게요. 네. Thank you for watching my video. Have a good one. 안녕.